내부 설비 고장으로 정전이 발생해 자동차 생산이 사흘째 전면 중단됐습니다. 복구에는 최소 열흘에서 2주 이상 걸릴 걸로 예상됩니다. 한국GM 창원공장이 전기설비 고장으로 공장 전체 전기가 끊긴 것은 지난 24일입니다. 현장 직원들은 출근하지 않고 사무직원들은 재택근무 중입니다. 창원공장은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를 하루 1,000대 이상 생산하고 있어 생산 차질액만 하루 200억 원이 넘을 것으로 추산됩니다.
정전 사고가 발생한 한국GM 창원공장 앞입니다. 비상 자가 발전기가 있지만 공장 전체 전기 공급을 감당하기가 어려워 식당과 일부 사무실에서만 비상전기를 사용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경남도 등은 한국전력에 신속한 복구 지원을 요청했지만 30년 이상 된 노후 설비 탓에 최소 열흘에서 2주 이상 걸릴 전망입니다.
30년 전에 한국GM에서 시공했던 설치했던 송전선로인데 별도로 주문해가지고 제작을 해야 돼서 시간이 좀 많이 소요되는 상황입니다. 자재만 수급이 빨리 된다면 저희가 최대한 빨리 복구를 할 수 있는데 아직 자재에 대한 수급 여건이 좀 원활하지 않아서 지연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GM 창원공장 측은 한전과 협의해 복구에 나서고 있으나 언제 재가동될지 모르는 상황이라며 복구 완료와 함께 즉시 공장을 재가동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95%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1월 말에서 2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 25일 위에 나와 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1주당 가격이 52,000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20일 기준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